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 주택경매 물건으로 의정부지방법원 고양지원 사건번호 이공일구 타경 육구삼사오 번입니다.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 주택경매 물건은 삼 호선 대화역에서 팔백오십 미터로 주역고등학교 북측 인근에 위치하며 인근은 단독 다가구 주택 및 근린생활시설 등이 함께 혼재하는 일반 주택지역입니다. 일산서구 대화동은 지티엑스 A노선 수혜단지이며 운정에서 서울역과 수서를 지나 동탄까지 이어지는 A노선은 현재 착공되어 가장 빠른, 어, 진행 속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일산 킨텍스 인근 지역은 각종 교통호재 및 개발계획 등의 영향으로 최근 많은 변화가 감지되고 있으며 중장기적으로는 좋은 투자 대안을 갖고 있는 지역이라 해도 과언은 아닐 것 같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일산주택경매로 진행 중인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 단독주택은 토지면적이 육십구 점 오사 평에 건물면적이 오십구 점 구일 평, 제시의 건물 팔 평으로 구성되었으며 감정가는 칠억 팔천육백칠십사만 원입니다. 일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오억 오천칠십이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십일월 십팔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오천오백팔만 원이며 입찰은 의정부지방법원 고양지원에서 오전 열 시부터 열한 시 이십 분까지 운영되니 참고 바랍니다. 고양시 일산서구 주택경매물건의 토지 이용계획 확인을 살펴보면 제일 종 일반 지구, 주거지역의 지구단위 계획구역의 대지로 제곱미터당 개별 공시지가는 백오십오만 원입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시월 삼십일일자로 추가로 토지거래 허-, 계약에 관한 허가구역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다만 부동산 경매의 경우 특례에 의해 토지거래 허가를 별도로 받지 않고 면제받아 자유롭게 입찰에 참여할 수 있으므로 특별한 제한, 제한사항이 없으니 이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산서구 주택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천구백구십칠 년에 보존 등기된 지하층이 포함된 이 층으로 제시의 건물을 포함한 토지 건물 일괄 매각 사건으로 진행되는 물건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 강제의무 부과 내역은 확인할 수 없는 정상적으로 운영 중인 주택이나 매각물건 명세서상 등기상 전부증명서와 일반 건축물 대장상 지층 부분의 면적이 상이하며 감평은 건축물 대장을 기준으로 평가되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팔 년 시월 십일일에 설정된 한국외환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채권자 및 후순위 채권자가 임의경매와 강제경매를 중복으로 진행 중인 사건으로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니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 물건 명세서상 특이사항은 없으며 현황 조사 및 전입세대 열람 결과 말소 기준 권리에 앞서 전입한 사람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는 진정한 임차인일 경우 대항력이 있는 상황으로 권리신고를 하지 않았으므로 보증금 전액을 인수할 수도 있는, 있습니다. 필히 입찰 전 여러 채널을 통해 진정한 임차인의 유무와 상황을 면밀하게 검토 후 이를 반영하여 입찰에 참여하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부동산을 취득할 경우에는 무엇보다 투자 목적과 자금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본 물건과 같이 실거주 또는 수익형 부동산으로 운영을 계획하는 경우에는 임대 수익을 기반으로 입찰가 산정이 매우, 매우 효율적이라는 생각입니다. 또한 건물의 낙후도 등을 감안하여 신규 임대를 위해서는 적정 수준의 리모델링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되는 바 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해 매매 현황을 살펴보면 단독 다가구 주택이 꾸준하게 거래되고 있으며 인근 필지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구월에 대지 면적 백팔십이 제곱미터의 경우 육억 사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어 평당 천백칠십만 원으로 확인되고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고양시 일산서구 주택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칠십 점 오 퍼센트, 매각률은 사십이 점 구 퍼센트, 경쟁률은 삼 점 삼 명으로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 바라며 좀 더 다양한 자료를 검토하기 위해서는 조회 범위를 넓혀서 체크한다면 유용한 자료를 확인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인근 지역의 매매 효과를 확인할 수 있으며 인근 필지에도 세 건의 다가구 단독주택의 매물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물건들은 경매 물건과 비슷한 토지 규모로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하는 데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또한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등과 함께 임대 수익까지 세밀하게 검토한다면 투자 목적과 운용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이 가능하다는 의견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매각 물건 명세서 및 현황조사서 그리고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라며 자세한 사항은 네이버 블로그 황금나침반의 부동산 경매를 참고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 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